최근까지도 엄청난 성장으로 유럽은 물론 전 세계를 놀라게 한 한국 방위산업. 지속적으로 방산거래 성공 소식이 들리며 나토에 발을 들였는데요. 원래 자리를 차지하고 있던 유럽에서는 한국의 발전이 질투가 나서 견디질 못하겠나 봅니다. 평상시에도 항상 한국을 못 잡아먹어 안달인 일본은 물론이고 호주에게 장갑차 수출까지 뺏긴 독일. 그리고 이어서 프랑스까지도 난리라고 합니다. 얼마 전 프랑스의 한 언론이 세계 방위 산업의 새로운 거인의 나라로 한국을 지목하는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관련 소식에 일본인들과 프랑스인들 반응이 재미있는데요. 질투에 눈이 멀어 인정 못한다며 애잔한 자존감 채우기만 하고 있습니다. 독일도 이번에 큰 위기감을 느끼긴 마찬가지라 한국에게 자신들의 위치인 방산 강국을 뺏기는 게 아닌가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폴란드와 계약 체결을 성공했을 때도 프랑스인들이 다른 댓글을 보면 공공기관과 국가가 먼저 나서서 유럽산을 우선시하게 의무화하는 법안을 내야 한다. 폴란드는 시야가 좁아. 만약 미국산만 쓰라는 지침이랑 비슷한 유럽산만 써라가 있다면 폴란드인들은 더 나은 제품을 선택했을 거야. 예를 들면 유럽 것처럼 말이야. 참네, 유럽이 우선이라고. 폴란드는 보조금 받지만 아무것도 돌려주지 않아. 사람들은 폴란드인들이 지속적인 동맹의 중요성을 이해했을 거라 생각했겠지만 또 잊은 게 분명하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한국하고만 거래하는 M1 폴란드를 욕하고 있었는데요. 폴란드도 이유가 있겠죠. 왜 한국하고만 거래를 하고 다른 유럽 국가와는 거래를 체결하지 않는지. 물건 하나를 사도 모든 걸 다 따져보고 가장 좋은 걸 구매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또 반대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세계 2차 대전이 시작되기 바로 전에 폴란드에서 독일군이 싸우고 있을 때 유럽은 독일을 침공하지 않고 아무런 행보도 보이지 않고 있었는데 어떻게 폴란드를 도우러 갈 수 있겠어? 아마 그때 폴란드인들은 일찍부터 깨달았을 거야. 유럽이 자신들의 나라를 돕지 않았다는 현실을. 그들은 이제 앞으로 한국인과 미국인만 믿는다. 프랑스에서는 사기엔 부담스러운 가격과 대표적인 전투기 라팔이 이제는 흔해져버린 시대가 온 것, 그리고 나라의 국방력을 보완하기 위해 구매하기엔 성능이 애매모호한 무기들까지. 이 모든 것들의 합 때문인지 세계 각국 나라들이 기존 방산 강국이었던 독일이나 프랑스가 아닌 한국에게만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건데요. 심지어 근래 들어 프랑스 영향력이 있는 경제 매체지에 한국 방위 산업에 충격받았다는 내용의 기사까지 올라왔습니다. 기사 내용은 원본 기사가 아닌 일본 소식지에 올라온 내용인데요. 일본에서는 항상 한국 관련 글로벌 기사에 귀를 기울이고 있죠. 어떤 내용이길래 이렇게 난리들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프랑스 경제지 레제코는 24일 한국이 세계 방위의 새로운 거인이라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기사는 우선 오랫동안 독일, 미국, 영국, 이스라엘 기업에서 무기를 조달해온 폴란드가 군대의 눈부신 근대화를 이루기 위해 한국으로 눈을 돌리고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SIPRI 통계에 따르면 한국은 2000년에서 2020년 군사장비품 수출 부분에서 세계 31위였는데 7위로 상승했습니다. 기사는 한국에 대해 지난 수십 년간 공적 전략에 힘입어 몇몇 재벌이 점차 수출 능력이 있는 대형 생산자가 됐다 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한화의 국제 판매는 첫 판매가 1970년대 말 완료돼 2000년대 본격화됐다는 점을 언급했고 또 이 회사는 K9 유탄포를 폴란드뿐 아니라 터키, 인도, 핀란드, 에스토니아, 이집트, 호주를 포함한 세계 12개국에 판매하고 있다는 점을 언급했습니다. 그 외에도 기사 내용 중에는 이웃 우크라이나와 유럽연합 EU과 나토 NATO 회원국인 폴란드, 러시아 영토는 대통령의 의견대로 가능한 침략을 방지하기 위해 무기 주문을 늘리고 있다. 오랫동안 독일, 미국, 영국 또는 이스라엘 회사를 보유하고 있던 소련 시대의 많은 무기를 교체하기 위해 서두르고 있는 이 나라는 이제 군대의 화려한 현대화를 조율하기 위해 서울로 눈을 돌리고 있다. 폴란드 외에도 한화는 이미 K9 곡사포를 전 세계 거의 12개 군대에 판매했다. 라는 내용과 함께 한국이 어떻게 글로벌 방위 산업의 큰 손이 될 수 있었는지 분석하고 있습니다. 사실 한화는 한국 전쟁이 끝나기 직전이 52년도에 설립된 그룹입니다. 분쟁 때문에 황폐해진 나라의 주된 재건 작업을 돕기 위해 노력했던 기업에서는 자체 다이너마이트 제조에 성공하는 것을 목표로 했고 결국 이뤄냈는데요. 한국화약주식회사라는 이름으로 외교 활동 중 웃지 못할 단어로 번역되는 걸 알게 된 후 한화로 이름을 변경한 후 석유화학 및 금융 부문에서 점차 발전을 해나갔습니다. 그리고 몇 차례의 인수까지 거치면서 완전한 방위 기업으로 거듭났다는 외신들의 평가가 있죠. 사실 우리는 69년도 한반도에서 미군의 철수를 요구한 닉스 독트린 발표 이후부터 항상 불안한 마음을 안고 살아왔습니다. 아마 그때부터 한국 정부는 누구한테도 의지하지 않고 튼튼한 자체 보안 산업을 구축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던 게 아닐까요? 미국과 같은 강국이자 동맹국들에게 의존할 수만은 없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 정도로 눈부신 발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프랑스 매체에서 말하는 한국 국방 능력에 대해 흥미로워 보이는 내용도 있었는데요. 만약 워싱턴의 유럽 동맹국들이 냉전 이후 오히려 군사 인력과 무기 생산 능력을 줄였다면 한국은 여전히 위협적이고 현재도 위협적인 상황에 직면해 있기 때문에 군사 개발 노력을 계속해왔을 겁니다. 핵무장한 북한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죠. 1953년 적대 행위가 끝난 후 평화조약에 서명한 적이 없는 양국은 기술적으로 2023년에도 여전히 전쟁 중입니다. 인구가 5,100만 명에 불과한 남한은 여전히 거의 60만 명의 군인을 유지하고 있으며 매년 GDP의 2.8%에 해당하는 예산을 국방비에 투입하고 있습니다. 비교하자면 이 비율은 프랑스에서는 2%, 일본에서는 1%입니다. 결국 한국은 무엇보다 즉각적인 위협을 느끼고 있는 국가에게 필요한 것들을 최상의 품질로 매우 빠르게 전달할 수 있다는 것에 이 모든 상황이 설명되겠네요.
일본은 대체 뭐 하는 걸까요? 아마 이 상황에서도 한국 욕이나 하며 자존감을 채우고 있을 게 뻔하네요. 그럼 관련 일본 반응 같이 보시죠. 여러 가지 의미에서 죽음의 상인? 얼마를 지불해야 이렇게 기사화할 수 있는 거지? 일본의 좌익은 일본의 무기 수출보다 한국의 그것부터 걱정해야겠군. 한국과 러시아의 연결고리가 있을까? 제법 잘 팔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신규로 들어가기 위해 상당한 무리수를 두고 있다고 생각해. 거의 UAE의 판원전 수준의 서비스잖아. 돈의 힘은 위대하다. 폭발하거나 방아쇠를 당겨도 작동하지 않는 것이 병사들의 목숨을 지키고 있다고? 적과 아군을 가리지 않고 패자가 되는 한국산 무기. 젯병기의 자기소개인가. 불량품을 마구 증산해서 방위를 방해하고 있다는 의미에서 보면 진격의 거인이긴 하네. 한국이 무기 수출에 적극적인 덕분에 일본이 무기 수출을 해도 불평할 이유가 없다는 게 분명해서 다행이다. 분통한 내 우익들. 탄이 거꾸로 날아가겠지. 그러니까 싸게 팔라는 거야? 군대에 가면 그토록 동경하는 한국 무기를 쓸 수 있다는데? 프랑스식 농담은 역시 재미없어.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면 T-70이나 T-92 현역으로 활약하고 있으니까요. 한국 전차면 충분하겠죠. 프랑스는 놀리는 것도 잘하네. 제군들이 목숨을 걸고 하는 입찰에서 가장 싼 무기이다. 그리고 덤핑이라면 한국은 지지 않는다. 자르고 싶어도 자를 수 없는 안전칼. 벌써 시대가 변하고 있어. 한류도 정착해버렸다. 한국에 대한 인식 때문에 댓글만 봐도 나이가 드러나. 지칠에서도 쓸모없이 자리 차지만 하고 있는 일본과 교대하는 편이 좋지 않을까 싶네. 제일은 부럽지? 그러니 어서 돌아가거라. 오 프랑스여, 치켜 세워주는 테크닉이 대단하구나. 북한의 공격력, 한국의 방위력. 어느 쪽이 위냐 승부냐. 일본의 무기는 너무 갈라파고스한 데다 비싼 가격이라 누구도 거들떠보지도 않아. 폴란드가 상당히 엄격한 조건을 내걸었었지. 해외에선 다른 나라가 구입한 무기의 이후 상태라던가 조사하지 않는 거야? 저 나라의 무기는 쓰레기뿐이고 최악의 폭발로 죽을지도 모르는데. 진짜 한국에 대한 인식만 봐도 나이가 들통나네. 뭐, 한국이 무기를 팔면 팔수록 미국은 힘들지 않게 돈을 버는 거지. 지뢰를 마구 팔아 전 세계 어린이들의 목숨과 손발을 앗아가려는 건가. 역시 악마의 나라네. 아직도 구세대의 무기인 유탄포를 원하는 나라가 있구나. 뭐, 선진국이 아닐 테니 그럭저럭 유용하겠지.